우리 다 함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이 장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우리 신약성경 십구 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삼십팔 절 읽겠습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아멘. 음, 오늘, 어, 특별한 날입니다. 어, 우리 티비 같은 경우도, 어, 정규 방송이 있다가 이런, 어, 이렇게 자연 재난이 있으면은, 어, 이게 정규 방송을 이렇게 하고, 어, 특별 재난 방송을 하듯이 오늘 우리, 어, 허리케인, 어, 얼마를 우리가 맞이하면서, 어, 정말 좀 특별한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어, 짧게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피난처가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어, 나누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어, 어떠십니까? 예, 많은 분들이 이, 탈라하시는 그동안 그래도 자연재해에 대해서는 안전하다, 안전하다. 그리고 또 올드타운, 정말 이렇게, 어, 원주민들도 오래오래 살 정도로 안전한 곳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번에 보니, 어, 참, 어, 세계 어디에도, 어, 우리가 안전한 곳이 사실은 잘 없죠. 어, 여러분, 그래서 이 재난을 맞이할 때, 어, 준비, 대비하시는 것은 아무리 많이 해도 사실 지나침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 늘, 어, 이렇게, 어, 여러분 지혜 안에서, 어, 재난 방송이 나오면은 거기를 잘 귀를 기울이시고 거기, 어, 이게 옳은 판단일 때는 그 direction에 따라서 잘 하셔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재난 대비를 해야 되지만은 또 어떤 것도 완벽하게 대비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근데 이번에 이, 어, 허리케인 얼마 그리고 한 이 주 전인가요? 어, 허리케인 하비가 우리 휴스턴 지역을 강타했지 않습니까? 참, 어, 이 큰 재난을 바라볼 때 거기에서 이 재난 당하는 분들의 마음을, 고통을 우리가 조금 더, 어, 좀 이해했으면 좋겠는데, 그걸 보면서 한 가지 느낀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큰 재난이라 할지라도 이 자연 재난은 어, 어떤 지역에 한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지금 여러분들 걱정하셔가지고 한국에서 막 전화가 오시고 그러죠. 그죠? 요즘은 이 카카오톡, 그 보이스톡이 있어가지고, 예, 아침에 우리 청년 우리 아버지께서 아침 일곱 시에 저에게 페이스톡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페이스톡입니다. 보이스톡이 아니고. 그래서 예, 아, 걱정하실까봐 <laughs> 페이스톡으로 어, 이야기도 하고 이랬는데, 어, 그분들은 그냥 소식만 듣고 이렇게 알고 있는 거고요. 어, 막상 우리가 이렇게, 어, 이 어려움이 플로리다에 있지만은 사실 서부 엘에이나 저기 뭐 몬타나 같은데 아니면 캐나다에 있으신 분들은, 어, 방송으로만 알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예. 이런, 어, 국지적인 자연 재난이 있구나. 그런데 우리 이름에도 불구하고, 어, 그것이 다가오는 데는 잘 대비를 하셔야 되고요. 만약을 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꼭 피난처 그리고 쉘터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 쉘터가 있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혹시 안 계신 분들은, 어, 오늘 예배 후에 우리 교회도 우리 교인들 분들 가운데서 조금 내가 위험한 곳에 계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좀 쉘터로 우리 교회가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제가 지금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이 자연재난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어, 정말 진짜가 있다는 거예요. 진짜. 어, 우리 여러분 뭐 광고 같은 게 보시면은, 어, 이거는 이제 뭐 전주에 불과하다, 모형에 불과하다, 진짜가 온다, 진짜가 온다. 자, 그러한 말을 많이 듣는데요. 성경이 어떤 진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진짜를 설명하기 위해서 구약에 요나라는 사람을, 요나라는 선지자를 들어서, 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에게 당신이 메시아이면은 표적을 보여달라. 예, 아주 예수님을 무시하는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없고 요나, 요나. 여러분 잘 아시죠? 그죠? 요나가, 어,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다시스로 가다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가다가, 어, 바다 풍랑을 만나요. 바다 풍랑을 만나는데 그때 산전수전 다 겪었던 그 선원들조차도 포기할 때, 어, 결국은 그 풍랑이 어떻게 잠잠해지냐면은 요나가 바다에 던져짐으로 말미암아 풍랑이 잠잠하게 되고요. 그 요나는 바다에 던져졌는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을 지내죠. 그리고 그가, 어, 물고기가 토했을 때 다시, 어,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외칠 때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는, 어, 그러나 요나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요나서가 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이 요나의 표적이 바로 나를 모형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요나서를 다 살펴보면 좋겠지만은 오늘은 정말 그 중에 핵심 중에 핵심, 어, 한 가지만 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요나가 맞이했던 이 풍랑, 바다 폭풍은 지금 우리가 맞이하는 얼마나 어, 휴스턴에 있는 할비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전혀 다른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비한 거예요. 이 말씀을 잘못, 처음부터 잘못 오해하시면은 어, 이 할비가 다가오고 얼마가 다가오는데 누가 잘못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내시는갑다. 그래서 그 사람을 지금 레이더를 가동해가지고 찾아내고 그 사람부터 멀찍이 떨어지겠다. 이렇게 성경을 해석하시면 안 돼요. 예, 절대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자의적으로 해석하시는 게 아니라 성경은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믿습니까? 예. 요나라는 그 선지자, 구약에 있는 선지자들은 그 메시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을 담고 있지만은 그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뭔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약 선지자의 메시지뿐만 아니라 삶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삶 속에는 여러분 메시지와 그 삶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형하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러한 삶이 있어요. 동시에 어떤 삶이 있냐면은 구원받아야 될 인간의 나약한 모습까지도 두 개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가장 잘 모형하는 다윗 왕마저도 그가 구약에서는 실수하고 범죄하잖아요. 왜? 그는 구원받아야 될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가장 잘 모형하고 있지만은 그, 그가 동시에 그도 구원받아야 될 죄인이라는 것이죠. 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나서 전체를 살펴보면 이것이 좀 더 명확하게 되겠지만은 오늘 아침에 제가 정말 이 특별 설교이기 때문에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이거 하나만 잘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우리 강의가 기회가 되면은 그 뒤에 나머지도 다시 설명하겠지만은 오늘 요나가 그 바다 폭풍을 만난 것이, 여러분 요나서를 일 장을 잘 읽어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요나의 불순종 때문에 폭풍을 보내세요. 다시 이해하셔야 됩니다. 지금 얼마, 지금 할비 이런 거 아니에요. 이 성경이 말하는 것은 뭔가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요나의 불순종 때문에 보내셨는데 그 사람들이 자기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각자의 신의 이름을 부르고 어, 이 배를 살리기 위해서 모든 짐을 다 버리고 모든 노력을 다 해보지만은 그 폭풍이 멈추지를 않아요. 언제 멈추냐면은 요나가 바다에 빠질 때 멈춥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 불순종에 대해서 보내신 심판은 언제 멈추냐면은 요나가 죽을 때 멈추는 거예요. 근데 요나는 사람들의 관점으로는 그, 그 심판의 폭풍이 이는 그 바다에 빠질 때 죽는 거죠. 근데 요나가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킴으로 말미암아 요나가 살게 되죠. 여러분, 어, 그 뒤에 이야기들이 있지만 여기까지만 제가 오늘 이것을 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요나는 자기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보내신 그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요나가 알아요. 당신들이 나를 던져야지 당신들이 산다. 예. 요나가 요나로 말미암아 왔기 때문에, 요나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왔기 때문에 그 요나가 바다에 빠져야지 어, 그 풍랑이 끝이 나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풍랑, 요나가 만난 자기의 불순종이기 때문에 만났던 이 풍랑은 진짜를 모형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진짜가 뭐 있겠습니까? 성경이 일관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있죠. 여러분, 노아의 홍수마저도, 여러분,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그 불심판마저도 결국 무언가를 모형하고 있어요. 모형. 무엇을 모형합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난 그 인간들의 그 죄로 말미암은 그 결과들, 예. 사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사망이 맨 마지막에, 예, 마지막에 종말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종말의 심판이죠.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 종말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어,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그러시지? 하나님은 반드시 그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셔야 돼요. 예. 반드시 저와 여러분, 이 심판은 우주적입니다. 예. 플로리다에 있는 사람이라고, 예. 우리가 지금 보면 엘에이하고 또 떨어져 있지만은 어떤 지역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백인이든 황인이든 흑인이든 상관이 없고요. 유럽에 살든 아시아에 살든 아프리카에 살든 상관이 없어요. 그가 어떤 일을 하든 어떤 모양을 하든, 예, 심지어는 남녀노소, 아기든, 예, 노인이든 상관없이 우리가 아담 이후에 있는 모든 하나님을 떠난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들이 가야 되는 종말적인 심판을 모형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이 보내시는 심판이기 때문에. 그 심판은 지역적인 것이 아니에요. 우주적입니다. 이 우주 가운데 진짜가 오는 거죠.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피난처가 있으십니까? 거기에 대해서 쉘터가 있으십니까?
요나가 어떻게 삽니까? 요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물고기로 말미암아 살아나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요나는 그의 불순종 때문에 그 바다에 던져집니다. 그런데 진짜가 오는데 그 진짜 폭풍, 진짜 바다 폭풍, 이 온 우주를 향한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 가운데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살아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지금 이, 이 카리브 해안에 있는 그 쑥대밭이 되지 않습니까? 이 자연재해도 이렇습니다. 근데 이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앞에 그분의 공의가 드러나고 그분의 거룩이 완전히 선포될 때 여러분 거기서 누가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일을 위해서 요나는 자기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던져지지만은 그 일을 위해서 그 바다에 던져지신 분이, 하나님이 최후에 보내실 그 심판의 바다에 던져지신 분이 계시잖아요. 요나는 자기의 불순종, 자기의 죄 때문에 던져지지만은 이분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든 불순종과 그 죄를 다 짊어지시고 예, 그 바다에 던져지시는 분이 계시죠. 그분은 거기에 우리의 인생들, 저와 여러분의 인생들의 불순종을 짊어지시기 위해서 순종하심으로 그 바다에 던져지시는 분입니다. 자, 그분이, 그분이 거기에 들어가셔서 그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런 큰 물고기가 아니라 그분이 이 땅에 사흘을 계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당해야 될 그 종말적 심판을 거기에서 다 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결국 그곳이 어디입니까? 예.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떠났던 이 무리들을 향해서 부어질 그 종말적 심판이 부어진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곳에서 예수님이 그 종말의 심판을 다 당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시간이 흘러가서 이 땅의 시간이 마지막 끝날 때 그때도 종말이 반드시 옵니다. 그 종말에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 종말에 당해야 될 그 심판을 이미 십자가에서 다 당하셨어요. 예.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 예수님이 그분이 이 종말적 심판의 쉘터가 되고 피난처가 되는 자들은 이 마지막 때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예수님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그 종말에 일어날 그 심판이 십자가에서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언제 오죠? 종말이 와야지 하나님 나라가 오잖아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최후의 종말이 와야지, 종말의 심판이 와야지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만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가 오게 되죠. 그런데 그 종말적 심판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먼저 우리를 대신해서 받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아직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은 저와 여러분 성도들은 이 예수님이 받으신 종말의 심판, 그 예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쉘터가 되셔서 우리 삶 가운데는 이 종말에 임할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성도의 삶 가운데 그대로 뚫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 여러분 다시 이 말씀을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허리케인 하비 어, 얼마입니까? 잘 대비하셔야 됩니다. 근데 진짜 예, 이거는 우리가 사실 이게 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멀리 가면 피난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진짜 온다니까요. 그때는 피난할 데도 없어요. 온 우주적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다 쏟아져 볼 때 노아 홍수를 보셨지 않습니까? 살아남을 것이 없어요. 오직 방주 안에 있는 자만 살아남듯이 하나님께서 최후의 심판이 이 땅 가운데 임할 때 누구만 살아남느냐 하면은 그 최후의 심판을 먼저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피난처 된 그 자들만. 성경은 그 자들을 누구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바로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이라고 합니다. 믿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이죠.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얼마를 대비해서도 쉘터가 있어야 되지만은 저와 여러분 진짜가 올 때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쉘터가 있으십니까? 저는 아침에 좀 일찍 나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기억하면서 좀 기도도 하고요. 지금 이렇게 먼 길을 떠나고 있는 우리 지체들, 그리고 청년들, 또 흩어져 있는 우리 지체들, 그리고 지금 아직도 우리 게인스빌이나 우리 템파나 저기 올랜도 남쪽에 있는 우리 지체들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데 어, 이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딱 두 가지가 생각나는데, 아, 예수님이 정말 이, 이 자연재난 앞에서도 사실 오늘 아침에 어, 더 간절하더라고요. 평소에도 간절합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더 간절한데, 저 예수님의 그 종말적인 심판, 그것이 퍼부어진 것이 십자가로 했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이 왜 그렇게 땀방울이 피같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셨을까?
단순히 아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이 싸질러 놓은 아담 이후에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싸질러 놓은 그 죄들, 그 죄를 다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우주적 심판을 다 당하시는데, 예, 그 폭풍이 치는 그 풍랑 가운데 그분이 던져지셔야지 끝나잖아요. 예, 거기에 올라가시기 위해서 그분이 얼마나 기도하셨겠습니까? 아파서가 아닙니다. 영원히 하나님이신 그분이, 요나는 자기의 불순종 때문에 거기에 던져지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이 저질러 놓은 그 하나님 앞에 불순종 때문에 그것을 대신 짊어지시고 순종함으로 그곳이 어딘지 아시고도 그분은 가시지 않습니까? 그분의 눈물이 보이는 거죠. 그리고 하나가 더 보이더라고요. 초대교회. 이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들의 영혼 가운데는 하나님 나라가 와 있는데, 예, 그들을 핍박하는, 예, 로마의 그 잔혹함 앞에서 그들이 모일 때마다 정말 마지막이었지 않겠습니까? 오늘이 마지막 예배일지도 모른다. 오늘이 마지막 예배일지도 모른다. 그들이 남겨놓은 그 성경 가운데 그날이 가까울수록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자. 이 말씀이 저에게 충격으로 오는 거죠. 예. 너무 겁없이 제가 찬송을 불렀어요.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순교자의 피를 이어서 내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가리. 너무 겁없이 찬양 부르던 제 모습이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여러분, 이 얼마 잘 대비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자녀들에게 이 자연재해, 재해를 피하는 방법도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것보다 더 좋은 기회가 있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대비를 해도, 우리가 아무리 철저한다 할지라도 인간의 대비는 이 자연재해 앞에서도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 자연재해가 다가올 때 우리가 무엇을 느껴야 됩니까? 자포자기하는 말도 아닙니다. 우리 인간이 교만할 수 없는, 우리는 먼지밖에 안 되는 그런 존재라는 걸 깨닫는 좋은 기회죠. 우리 자녀들에게 그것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나약한 존재다. 아빠가 너를 사랑하지만은, 엄마가 너를 사랑하지만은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그런데 진짜가 온다. 거기에는 내가 아무것도 못 해준다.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너 정말 쉘터가 있니? 예. 정말 우주적 심판이 다가오는데 너 정말 쉘터가 있니? 피난처가 있니? 지난번 요한복음을 강의하면서 이 표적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사람들은 표적을 구했지만은 요한복음이 쓰일 때 그 수신자들은 그런 표적 하나도 안 나타났어요. 예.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그 기적을 예수님께서 베푸셨지만은 로마 사람들은 그 포도주에 취해 있을 때, 그 포도주에 취해서 잔치할 때 예수 믿는 자들은 그 잔치상 앞에서 예, 짐승에 찢겨 죽었죠. 그때 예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던 그 예수님은 로마인들이 포도주를 잔치하고 있을 때 그 사랑하는 백성들이 찢겨 죽을 때 어디에 계셨습니까? 예, 우리 삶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우리 삶에 포도주가 많아지는 게 기적이 아니에요. 예. 그들이, 물과 같은 그들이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거듭난 그들이, 예, 비록 이 땅에서는, 이 땅에서는 그 로마 황제가 준비한 그 짐승들에 찢겨 죽지만은, 예, 이미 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들 영혼 가운데 침투해 들어온, 뚫고 들어온 하나님 나라를 사는 자들, 그 자들은 예, 로마의 포도주에 취해 있는 그 자들 앞에 그들의 삶이 표적이었죠. 이게 바로 예수 믿는 자의 삶이란다. 사랑하는 우리, 어, 탈라하시 우리 지체 여러분, 물론 우리 엘에이보다 이 허리케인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많이 볼 겁니다. 네. 근데 여러분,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 이렇게 우리가 재난 가운데 피해는 보지만은 우리의 영혼은 안전하지 않느냐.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저들이 캐나다에서 한국에서 엘에이에서 방송으로 아이고 플로리다 안 됐다 그 사람들 향해서 정말 이 자연재난이 없어서 그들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예수라는 피난처가 없는 자들, 그 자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진짜죠. 그리고 진짜 믿음이 어떻게 드러납니까? 우리 예수님 믿는 자들, 재난이 그냥 피해갑니까? 여러분? 다 당하죠. 같이. 여러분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기 테런 카운티 다 물 잠기는, 여기 어디? 리온 카운티, 리온 카운티 다 물 잠기는데 우리 교회만 이렇게 살아남으면 좋습니까? 방수 이렇게 잘 처리돼가지고. 그게 은혜가 아니에요. 예. 그런 걸 은혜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은혜가 무엇입니까? 똑같이 피해를 받는데 나보다도 더 피해 당하고 더 연약하고 그 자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그 믿음이 주어지는 것이 은혜 아닙니까? 예. 여러분 어떤 은혜를 구하고 계십니까? 어떤 믿음을 구하고 계십니까? 다른 아이들 다 죽어도 우리 아이만 살아남는 거예요?
진짜가 옵니다, 여러분. 진짜 하나님이 보낼 진짜가 옵니다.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진짜에 대해서 쉘터가 계십니까? 피난처가 있으십니까? 이 얼마가 오는에도 불구하고 이 나오 계신 분 다 피난처가 있으시겠죠. 있어서 이 나오신 거 아닙니까? 그죠? 믿습니까? 예. 다시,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예. 어, 예수님 안에 계시기 때문에 여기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요. 그 진짜에 대해서 대비하지 못한 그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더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정말 이 밤에 다른 것 말고 이제 기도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죠? 기도할 때 어, 진짜가 올 건데, 물론 이 얼마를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줄일 수 있으신 분이. 그분을 위해서, 어, 그분이 이것을, 이 얼마를 어떻게 이렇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지만은 우리 진짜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함께 만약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있으면은 그 자녀들에게 이제 진짜가 올 거야. 너 인생에 진짜가 올 건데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쉘터를 예비하고 그 쉘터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먼저 어, 그 십자가에서 다 당하셨단다. 이제 우리가 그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안전하단다. 이것을 삶의 유산으로 남겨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탈라하시 한인침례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음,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자연재난 앞에 참 우리가 교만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자연재난에 대해서 대비하라는데 참 잘합니다. 방송에서 이야기를 하고요. 어, 가버너가 나와서 이야기를 하고요. 그러니 거의 다 듣습니다. 근데 하나님, 이 성경이 일관적으로 선지자를 보내시고 예수님까지 오셔서 수천 년에 걸쳐서 진짜가 온다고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흘려듣습니다. 진짜가 오는데 아, 우리 예수님 안에 피난처 안에 있는 우리 진짜 성도들은 어, 나 혼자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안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밖에서 지금도 돌아오라고 다시 들어오라고 외치시는 그 주님의 음성 따라서 그들을 향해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우리 자녀 세대들, 정말 우리 자녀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걸 다 합니다. 근데 우리 그 자녀 세대들, 그 진짜가 오는데 대신 막아주지 못합니다. 그 자녀 세대들에게 우리 삶을 통해서 진짜 쉘터 되시고 진짜 피난처 되신 우리 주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어른 세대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탈라하시 한인침례교회 이 믿음의 공동체, 이 영적 공동체가 정말 이 진짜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늘 든든히 서 있는 신앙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 정말 사랑합니다. 주님 정말 사랑합니다. 함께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공동체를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향한 믿음의 사랑을 용기 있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